이것 이십 알이면 영양제 더 이상 먹을 필요 없습니다. 현대인이라면 비타민, 오메가쓰리, 칼슘, 마그네슘 등 각종 영양제를 대부분 챙겨 드실 겁니다. 그러나 오늘 알려드리는 이 천연 영양제를 매일 이십 알씩 챙겨 드시면 시중 영양제 저리 가라 하는 건강 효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식품이라 하면 대단한 음식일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누구나 집에 있는 두 가지 재료로 오늘 말씀드릴 천연 영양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검은콩과 식초인데요. 검은콩과 식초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식초콩은 아주 훌륭한 건강식품 중 하나입니다. 식후에 일곱, 여덟 알씩 하루 이십 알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되는데요. 그러면 소화부터 혈당, 다이어트, 피로회복, 혈관 건강까지 원큐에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식초는 몸 안에 쌓인 체지방을 분해하는 작용을 하며 음식물을 과잉 섭취하게 되면 당분이나 글리코겐이 지방으로 변해 축적되어 비만이 되기 쉬운데 식초는 당질이 지방으로 변화하는 것을 막아주거나 이미 지방으로 변한 지방을 분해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식초가 갖는 분해작용과 검은콩의 정화작용이 함께 만나면 훌륭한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식초콩의 효능. 첫 번째, 높은 소화 흡수율. 식초와 콩을 함께 먹으면 소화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콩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영양성분이 풍부하지만 소화 흡수율은 낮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런데 식초콩 섭취를 통해 식초와 함께 먹을 경우 식초가 콩을 분해하여 체내에 흡수가 잘 되도록 만들기 때문에 식초와 콩의 조화는 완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이어트. 식초콩 속 유기산 성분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 산화에 관여하는 효소를 활성화하여 지방이 몸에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소화 속도를 늦춰 포만감 유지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품으로 제격입니다. 세 번째, 혈당 관리. 식초콩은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식초콩 속 유기산, 식이섬유는 소화 속도를 늦춰 식후 혈당을 천천히 올라가게 합니다. 따라서 식초콩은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네 번째, 피로회복. 식초의 유기산 성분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젖산을 분해하여 근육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혈관 건강. 식초콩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을 배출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또한 혈관 속 중성지방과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고혈압 등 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갱년기 장애. 콩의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기능을 하기 때문에 우울증이나 초조함, 골다공증 등의 갱년기 장애를 개선합니다. 식초콩 만드는 법. 검은 콩 한 컵과 식초 세 컵을 준비합니다. 검은 콩은 물로 씻어 수분을 흡수하지 않도록 물기를 완전히 뺀 다음 건조시킵니다. 중불에 십 분 정도 볶은 뒤 식혀 투명한 밀폐 용기에 콩을 칠 분 정도 담고 식초를 가득 채웁니다. 햇빛이 닿지 않는 찬 곳이나 냉장고에 넣어 삼에서 사 일 지난 후 콩이 부풀어 오르면 식초를 좀 더 붓고 이틀 정도 더 둔 뒤 냉장 보관 후 한 달 내에 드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천연 영양제 식초콩 만들어 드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